고려의 위대한 영웅 강감찬 장군을 떠올리시면 어떤 모습이 가장 먼저 그려지시나요? 아마도 거란의 대군을 맞아 싸우는 백발의 노장, 혹은 살수대첩의 을지문덕처럼 귀주대첩에서 통쾌한 승리를 거두는 늠름한 장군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강감찬은 그저 전쟁에서 승리한 뛰어난 군사 전략가에 머무는 인물이 아니었죠. 놀랍게도 그의 삶과 사상은 무려 사백 년이라는 시간을 훌쩍 뛰어넘어 훗날 새롭게 건국되는 조선의 근간을 이루는 핵심 이념과 깊이 맞닿아 있습니다. 한 인물의 발자취가 어떻게 그토록 오랜 시간 동안 한반도의 운명을 결정짓는 거대한 흐름의 뿌리가 될 수 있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단순한 영웅담을 넘어 우리 역사의 거대한 물줄기를 바꾼 강감찬의 진정한 발자취를 따라가 보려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역사와는 전혀 다른 시각으로 한반도의 정체성을 세운 조선의 뿌리가 어디에서 시작되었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강감찬, 그는 본래 무관이 아닌 문관이었습니다. 고려 광종시대에 태어나 학문과 재주가 뛰어나 과거에 급제한 후 오랫동안 조정의 중요한 요직을 두루 거쳤던 인물이죠. 그의 생애 대부분은 국가의 기틀을 다지고 백성을 보살피는 일에 헌신했습니다. 전쟁터보다는 서책과 정책 구상에 더 익숙한 전형적인 문인이었달까요. 하지만 그의 문인다운 면모 뒤에는 누구보다 강직하고 나라를 향한 뜨거운 열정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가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든 무려 팔십 세에 가까운 고령의 나이에 국가의 운명을 짊어진 총사령관의 자리로 나서게 될 줄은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을 겁니다. 때는 십일 세기 초, 고려는 그야말로 풍전등화와 같은 위태로운 상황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북방의 강력한 제국, 거란이 세 번째로 고려를 침략해온 것이죠. 앞선 두 차례의 침입으로 이미 많은 피해를 입었던 고려는 또다시 밀려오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그야말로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여 있었습니다. 거란의 황제 성종은 직접 사십만이라는 전례 없는 대군을 이끌고 압록강을 넘어 고려를 향해 진격해왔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고려의 완전한 복속이었고 고려 입장에서는 국가의 존망이 걸린 마지막 싸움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개경을 향해 거침없이 밀고 내려오는 거란의 대군 앞에서 고려 조정은 극심한 공포와 불안감에 휩싸였죠. 과연 이 거대한 위기를 누가 막아낼 수 있을까요? 이때 조정은 놀라운 결정을 내립니다. 바로 당시 칠십 대 후반의 고령이었던 강감찬을 상원수, 즉 총사령관으로 임명한 것이죠. 모두가 젊고 용맹한 무장을 기대했을 때 평생을 문신으로 살아온 노인을 국가의 명운이 걸린 전쟁의 최고 지휘관으로 세운다는 것은 당시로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파격적인 인사였습니다.
일각에서는 노쇠한 그가 과연 수십만 대군을 지휘할 수 있을지 우려의 목소리도 높았을 겁니다. 하지만 현종 임금은 강감찬의 깊은 지혜와 흔들림 없는 충정, 그리고 오랜 관료 생활을 통해 다져진 탁월한 통솔력을 믿었습니다. 그의 나이 여든을 바라보는 시점에서 그는 고려의 마지막 희망이자 거란의 파도를 막아낼 유일한 방파제로 우뚝 서게 된 것이죠. 이 노장의 결단력과 조정의 믿음은 불안과 긴장감으로 가득했던 고려 사회에 한 줄기 빛과 같은 경외감을 안겨주었을 겁니다. 과연 강감찬은 이 거대한 위기 앞에서 어떤 전략을 펼치게 될까요? 그의 어깨에 고려의 운명이 달려 있었습니다. 이 노장의 어깨에 고려의 운명이 정말 달려 있었죠. 강감찬 장군은 그 막중한 임무를 받아들고 가장 먼저 국가의 심장부인 개경의 혼란스러운 분위기부터 수습해야 했습니다. 거란의 십만 대군이 파죽지세로 밀려온다는 소식에 백성들은 동요했고 수도 개경은 두려움과 불안감에 휩싸여 피난길에 오르는 행렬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잿빛 하늘 아래 아이들의 울음소리와 짐수레의 삐걱거리는 소리가 뒤섞여 마치 세상의 끝처럼 느껴졌을지도 모릅니다. 시장은 텅 비고 사찰에는 간절한 기도가 이어지는 등 온 나라가 공포에 질려 숨죽인 채 거대한 폭풍이 몰려오기를 기다리는 형국이었죠. 그때 저 멀리 압록강 너머에서는 거란의 십만 대군이 거대한 파도처럼 밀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위용은 고려 백성들의 사기를 꺾기에 충분했죠. 쇠붙이 갑옷이 햇빛에 번쩍이고 땅을 울리는 말발굽 소리는 심장을 조여오는 듯했습니다. 고려군은 수적인 열세와 전의 상실이라는 이중고를 겪고 있었지만 강감찬 장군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절체절명의 위기를 고려의 자존심을 되찾을 기회로 삼으려 했죠. 그는 가장 먼저 거란군이 개경으로 향하는 길목에 놓인 첫 관문이자 지형적으로 매우 중요한 요충지인 흥화진으로 향했습니다. 이곳에서 그는 거란군을 맞아 싸우기 위한 치밀한 전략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강감찬 장군이 선택한 것은 바로 물을 이용한 기발하고 대담한 전술이었습니다. 그는 흥화진 근처의 계곡물을 가두어 거대한 둑을 쌓고 거란군이 다가오기를 기다리는 인내심을 보여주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수십만 명의 병사들이 필사적으로 흙과 돌을 나르며 거대한 둑을 쌓아 올리는 모습. 그들의 땀방울 하나하나에 고려의 운명이 걸려 있었고 그들의 손길에는 나라를 지키려는 간절한 염원이 담겨 있었을 겁니다. 강감찬은 그저 지시하는 것이 아니라 병사들과 함께 밤낮으로 구슬땀을 흘리며 그들의 사기를 북돋았을 테죠. 드디어 거란군이 흥화진에 도착하자 강감찬 장군은 기다렸다는 듯 둑을 터뜨려 엄청난 물줄기를 쏟아내게 합니다.
갑자기 터져나온 급류는 거란군 진영을 덮쳤고 그들의 완벽했던 진영은 순식간에 혼란에 빠졌습니다. 병사들은 사방에서 덮쳐오는 물살에 휩쓸려 허둥대고 말들은 놀라 이리저리 날뛰며 진영은 아수라장이 되었을 겁니다. 이 예측 불가능한 틈을 놓치지 않고 고려군은 맹렬한 기세로 거란군을 공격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기습과 물폭탄에 거란군은 큰 피해를 입고 퇴각할 수밖에 없었죠. 이것이 바로 고려의 운명을 바꾼 귀주대첩의 서막이었습니다. 하지만 거란군은 쉽사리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개경을 향해 계속 진군했고 강감찬 장군은 고려의 모든 병력을 이끌고 귀주 벌판에서 최종 결전을 준비합니다. 귀주는 넓은 평야지대로 대규모 병력이 격돌하기에 최적의 장소였지만 동시에 고려군에게도 매우 위험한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강감찬은 이곳에서 거란군을 완전히 섬멸할 계획을 세웠고 모든 병력을 한데 모아 거란군을 기다렸습니다. 치열한 전투 끝에 고려군은 거란군을 사지로 몰아넣었고 결국 거란의 십만 대군 중 살아서 돌아간 병사는 극히 일부에 불과했다고 전해집니다. 귀주대첩은 단순한 군사적 승리를 넘어 고려의 자주성을 지키고 북방 영토를 수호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만방에 보여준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이 대승리는 불안에 떨던 고려 백성들에게 엄청난 안도감과 자긍심을 안겨주었죠. 온 나라가 환호성으로 가득 찼고 강감찬 장군은 개선장군으로서 백성들의 뜨거운 환영을 받으며 금에 환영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승리의 기쁨보다도 국가의 미래를 향한 깊은 책임감이 더 크게 드리워져 있었을 겁니다. 전쟁은 끝났지만 강감찬 장군의 역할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전쟁으로 황폐해진 나라를 재건하고 백성들의 삶을 안정시키기 위해 전력을 다했습니다. 특히 외세의 침략에 대비해 개경 주변에 튼튼한 성벽을 쌓도록 지시했습니다. 백성들과 함께 흙을 나르고 돌을 쌓으며 무너진 민심을 다독이고 국가의 기반을 다시 세우는 데 온 힘을 다했죠. 그의 눈빛에는 승리의 기쁨보다 미래를 향한 책임감이 더 깊이 서려 있었을 것입니다. 강감찬이라는 이름은 단순히 거란을 물리친 영웅을 넘어 한반도 역사에 깊은 흔적을 남기게 됩니다. 그의 불굴의 리더십과 지혜로운 전략은 고려의 자주성을 확고히 하고 북방 영토 수호 의지를 다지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 승리는 고려가 외세의 침략에 굴하지 않고 굳건히 자신의 정체성을 지켜낼 수 있음을 만방에 알린 사건이었죠. 그는 노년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불굴의 용기와 지혜로 나라를 구하고 이후 고려 사회를 안정화시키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의 업적은 고려를 넘어 후대에도 영원히 기억될 위대한 유산으로 남게 됩니다. 강감찬 장군이 남긴 흔적은 단순히 거란을 물리친 승리의 기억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의 발자취는 고려의 미래를 단단히 다지고 나아가 수백 년 뒤 새롭게 탄생할 조선의 정신적 뿌리에까지 깊이 닿아 있었죠. 그의 영향력은 시대를 초월하여 한반도 역사의 거대한 흐름을 관통하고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장군은 전쟁 이후에도 국방체계를 더욱 강력하게 재정비하는 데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단순히 성을 쌓고 병력을 증강하는 것을 넘어 거란과의 전쟁에서 얻은 값진 교훈을 바탕으로 실질적인 방어 전략과 효율적인 병력 운용 시스템을 구축했죠. 이는 고려가 외세의 침략에 굴하지 않고 스스로의 힘으로 국가의 안녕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하는 굳건한 기틀을 마련한 것이었습니다. 그의 이러한 노력은 이후 고려의 자주적인 북진 정책의 결정적인 토대가 되었음은 물론이고 북방 영토 수호 의지를 확고히 하는 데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하지만 강감찬 장군의 진정한 유산은 비단 군사적인 업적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의 삶을 면밀히 들여다보면 청렴하고 백성을 사랑하며 실용적인 자세로 국정을 운영했던 군자의 면모가 깊이 새겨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백성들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그들의 삶을 안정시키려 노력했던 깊은 애민 정신과 사사로운 욕심 없이 오직 국가의 안위만을 생각하며 올곧게 행동했던 그의 청렴함은 당시 혼탁했던 고려 사회의 큰 귀감이 되었죠. 이러한 강감찬 장군의 모습은 고려 후기 새로운 개혁을 꿈꾸던 신진 사대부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부패한 권문세족과는 다른 강감찬과 같은 이상적인 리더십을 갈망했고 그의 실용적인 국정 운영 방식과 백성을 위한 마음가짐에서 새로운 국가의 비전을 찾으려 애썼을 겁니다. 특히 조선을 건국한 세력은 강감찬 장군의 북방 정책과 자주 정신에서 많은 영감을 얻었습니다. 이성계 장군이 추진했던 요동정벌은 단순한 영토 확장의 의미를 넘어 압록강 너머의 넓은 만주 벌판까지 우리 민족의 활동 무대로 삼으려 했던 고려 초기 북진 정책의 연장선상에 있었죠. 이는 강감찬 장군이 거란을 물리치고 확고히 지켜낸 북방 영토 수호 의지를 계승하려는 움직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왕조를 세우는 과정에서 그들은 강감찬이라는 위대한 선례를 통해 자신들의 정당성과 비전을 강화하려 했을 것입니다. 외세에 굴하지 않고 국력을 키워나가는 강인한 정신, 그리고 백성의 안녕을 최우선으로 삼는 실용적인 리더십이 바로 그것이었겠죠. 강감찬 장군의 발자취는 먼 훗날 조선 건국의 중요한 지표가 되었던 겁니다.
조선이 꿈꾸었던 성리학적 이상 국가 건설이라는 목표 역시 강감찬 장군의 이상과 맞닿아 있는 지점이 많습니다. 백성을 근본으로 삼고 도덕적인 리더십으로 나라를 다스리며 부강한 국가를 건설하고자 했던 그의 실용주의적 이상은 성리학자들이 추구했던 이상적인 사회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시대를 앞서가는 통찰력으로 국가의 안녕과 백성의 평화를 위해 헌신했고, 이러한 그의 정신은 이후 유교적 가치를 기반으로 한 조선 사회의 중요한 모범이자 정신적 자산이 되었던 것입니다. 강감찬 장군의 삶 자체가 후대 유학자들이 꿈꾸던 현실에 발붙인 이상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교과서가 아니었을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